네, 안녕하십니까. iM증권 조선방산 애널리스트 변용진입니다. 조선산업 이천이십오 년 전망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설명을 드리기에 앞서서 최근에 있었던 그 계엄 사태 그리고 그에 이은 뭐 탄핵정국 그런 것들에 어, 의한 네, 조선업에 좀 영향을 좀 미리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조선업은 어, 어떻게 보면은 다 대부분의 산업들 중에서 이제 전 산업 중에서도 영향이 크지 않은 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가는 좀 많이 빠졌지만 실질적으로 조선업의 펀더멘탈하고는 뭐 전혀 상관없는 요인이고요. 실제로 조선업이 잘 아시다시피 수주 산업이기 때문에 어, 실적은 앞으로 예정이 되어 있고 앞으로의 발주가 나올 이제 해외 선주들의 그런 발주 또한 이런 정국에 통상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이게 뭐 계약 때부터 인도까지 통상 한 이 년 반에서 삼 년 정도가 걸리는 산업이고, 어, 선주들도 우리나라의 정세에 대해서 굉장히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런 실질적으로 어, 크게 영향을 받지는 않을 것이고, 오히려 긍정적인 면을 보자면 환율이 지금 천사백 원대에서 천오백 원까지도 지금 상승의 압력이 있는데, 조선산업의 특성상 이제 구십구 퍼센트 이상 달러로 결제를 받기 때문에 어, 앞으로 조금 더 조선업의 수익성이나 매출 측면에서는 오히려 긍정적인 부분이 있을 수 있다라는 점 미리 말씀을 드리고, 어, 전망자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전망 관련해서 제목에 제가 두 발 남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한 가지는 엘엔지 그리고 한 가지는 실적입니다. 결국은 두 가지가 이천이십오 년에 어, 기대보다 좋을 수 있기 때문에 조선산업 여전히 좋게 볼 수 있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고요. 어, 엘엔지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어, 실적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좋아질 가능성이 크다라는 점, 어, 그 점이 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어, 기대 선호주는, 어, 현대중공업, 현대미포 그리고 한화엔진을 꼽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뭐 대부분의 회사들이 다 좋을 수 있는데요. 특히나 이제 그 중에서도 지금 실적이나, 어, 수주 측면에서 조금 더 우세한 점이 있는 현대중공업과 현대미포, 예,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뒤로 넘어가면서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매크로부터 보면요. 이천이십사 년의 선박 발주량은 굉장히 좀 좋은 수준입니다. 십일월 기준으로 이미 작년의 발주량을 넘어섰고, 양적으로 보면은 이십일 년에서 이십삼 년보다는 좀 작은 수준이지만 금액적으로 봤을 때는 오히려 훨씬 더 높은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림 이 번에 보시다시피 뭐 이천이십일 년 대비해서 척수로나 뭐 씨지티 양적으로는 뭐 작지만 척당 단가나 뭐 금액적으로는 훨씬 더 높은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조선사의 그런 부하, 작업 부하는 더 높아지지는 않지만, 어, 수익성과 매출에 직결되는 이런 척당 단가 금액이 높아지기 때문에 앞으로의 실적이 좋아진다는 점, 어, 예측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천이십오 년을 그럼 좀 예측을 해보자면은 사실은 이런 이십, 이십사 년에 좋았던 시황은 약간은 좀 역으로 작용을 해서 연간 비교를 했을 때는 이십오 년의 그런 발주량은 좀 줄어들 가능성이 일단은 좀 더 높아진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Bottom-up, 선종별로 봐도 그렇고 어, top-down, 네, 매크로적으로 봐서도 약간 그런 흐름이 있는데 그림 오 번에 보시다시피 조선산업은 사이클 산업이기 때문에 한 삼, 사 년 정도의 주기로 좀 반복이 되고요. 한번 올라가면 그 다음으로 한 이, 삼 년 정도는 하락을 했다가 다시 이제 올라가는 모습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 올해 작년에 비해서 좀 많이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이런 추세적으로 봤을 때도 좀 내년부터는 하락을 조금씩 할 수가 있다라고 예측을 할 수가 있는 부분이고, 뭐 경기 선행지수나 혹은 이제 금리 그런 흐름, 매크로적인 흐름을 봤을 때도 올해보다는 좀 내년에 좀 상승보다는 하락에 좀 무게가 실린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선가가 빠지면서 시장에서 굉장히 좀 우려가 컸는데요. 사실은 이런 선가가 빠지는 현상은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그림 칠 번에 보시다시피 수주잔고와 선가는 굉장히 동행을 하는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 수주잔고는 한 이 분기부터 이미 좀 빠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선가가 사 분기부터 조금씩 하락을 하기 시작했는데 굉장히 자연스러운 모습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이천팔 년도 이후로 지금 수주잔고가 굉장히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선가 또한 그렇고요. 여기서 우리 조선 삼 사, 국내 조선사들의 캐파가 늘지를 않았기 때문에 물리적으로 선가가, 어, 수주잔고와 선가가 더 높아지기는 사실상 힘듭니다. 자연스럽게 감소하는 거를, 어, 받아들여야 된다라는 생각이고요. 다만 여기서 내리꽂느냐, 굉장히 뭐 하강을 하느냐 이런 것은 아닐 겁니다. 어, 지금 우리 수주잔고와 선가는 이제 사실은 뭐 경기의 하락 때문에라기보다는 꽉 차서 그리고 더 이상 받을 데가 없기 때문에 예, 그런 현상이다라고 이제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내년에 발주량 또한 이제 굉장히 뭐 하락하는 뭐 그런 하-, 국면은 아니기 때문에 어, 이 정도에서 한 약보합세로 좀 간다라고 일단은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앞으로는, 어, 수주잔고와 선가는 어느 정도 유지가 되는 레벨에서 그 뒤에서 말씀드릴 실적, 기대보다 좋아질 실적이 좀 주가를 지탱할 수 있을 거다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어, 일단 그림 십 페, 그림 십 번에 보시면은 회사들별로 네, 수주잔고 흐름을 이제 표시를 했는데 대부분 보면은 한 이 분기 이후로는 좀 약보합세, 어, 상승세를 멈췄다라고 이제 보실 수 있고요. 어, 엘엔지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선종이 일단은 엘엔지고, 특히 매출의 비중을 봤을 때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국내 삼 사 매출 비중의 오십 퍼센트가 엘엔지였습니다. 근데 현재 수주 잔고상으로 이십육 년에는 육십육 퍼센트까지 비중이 올라갑니다. 결국은 절대적으로 이 엘엔지의 발주와, 어, 수주가 중요하다라는 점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 어, 결국은 엘엔지의 발주 강도가 조선사의 내년, 어, 먹거리를 결국은 좌우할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선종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 이천이십사 년에 엘엔지 발주는, 어, 칠십오 척 정도가 나왔습니다. 일견 많아 보였는데, 왜냐면은 과거 평균을 봤을 때는 카타르를 포함하면은 연평균 한 육십삼 척 정도, 그리고 카타르를 제외하면 한 오십사 척 정도가 나왔습니다. 평균보다 좀 많은 수치였는데 올해는 카타르 발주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카타르 발주를 포함을 해서 본다라고 하면은 그림 십육 번을 보시면 올해 칠십오 척 중에 오십일 척이 카타르 발주였습니다. 카타르 제외하고서 일반 선주는 스물네 척에 불과했고요. 실질적으로 발주가 많지 않았다라는 점을 알 수가 있습니다. 카타르는 잘 아시다시피 이십 년에 한 번 발주를 하는 선주고 과거에 이천 년대 초반에 발주를 했다가 이번에 이십 년 만에 발주를 했고 앞으로도 거의 이십 년간은 발주가 없을 그런 선주입니다. 물론 조금 내년에 삼 차 물량이 일부 좀 남아있을 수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서 이 부분은 좀 추가적으로 좀 염두에 둬야 하겠지만은 기본적으로 이 차 발주가 대량으로 마무리가 된 상황에서 내년에 크게 발주를 기대하기가 힘들고요. 그러면 카타르를 제외하고 봤을 때 내년 발주는 어떨 것이냐, 상승을 할 수 있다라는 점이죠. 올해 칠십오 척이 나왔고 연말까지 한 팔십 척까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내년에 비교했을 때 팔십 척과 비교를 할 것이냐, 아니면 카타르를 제외한 척수와 비교를 할 것이냐, 후자를 비교를 해야 됩니다. 카타르를 포함한 척수를 발주를 하면은, 아, 비교를 하면은 내년 발주는 감소할 테지만 그거는 이제 정확한 비교가 아닐 수가 있고, 오히려 일반 선주들의 발주는 올해에 비교하면 내년은 훨씬 많아질 수가 있다라는 점이고요. 거기서 중요한 부분이 미국 엘엔지입니다. 바이든 정부에서 그 엘엔지를 올해 초부터 수출, 신규 수출 프로젝트 승인을 중단을 했고, 그로 인해서 영향을 받은 것들이 그림 십사 번 보시면 한 여섯 개 정도의 프로젝트, 그리고 거기에 투입되었어야 할 엘엔지가 한 팔십삼 척 정도로 추정이 됩니다. 최근에 그 엘엔지 spot rate 운임 하락으로 인해서 엘엔지 발주 강도가 약해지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가 있는데요. 어, 이 부분에 좀 맥락이 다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지연된 프로젝트들, 엘엔지 프로젝트들이 있기 때문에 배들은 먼저 나왔습니다. 배들은 삼 년 전에 발주를 했기 때문에 이미 나온 배들이 있는데 이렇게 투입이 되었어야 할 배들이 어, 단기적으로 좀 공급 과잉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좀 스팟 레이트가 일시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고, 이거는 일시적인 현상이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내년부터 트럼프가 당선 이후로 이제 임기를 시작하면서부터는 이런 프로젝트들이 다시 재개가 될 것이고, 그렇다고 하면은 공급 과잉 금방 해소가 될 수 있습니다. 그 바이든 정부에서 이렇게 엘엔지가 지연이 됐을 때 그 FEED, 그러니까 설계 단계에서 건설 단계까지 최종으로 진화를 한 엘엔지 프로젝트들의 비중이 한 십삼 퍼센트 정도로 감소를 했는데요. 실제로 그 전에 이런 이제 이슈가 없기 전에는 설계 단계에서 건설까지 가는 비중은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트럼프가 임기를 시작하게 되면은 이런 발전 비중이 한 삼십 퍼센트, 최소한 삼십 퍼센트 이상, 혹은 트럼프는 또 엘엔지 친화적인 또 정권이기 때문에 그 이상으로 갈 거를 충분히 좀 예측을 할 수가 있고요. 그렇다고 하면은, 어, 최소한 한 이십오 년에서 이십팔 년에는 엘엔지 운반선의 발주가 평균적으로 한 육십, 아, 칠십 척 이상, 어, 죄송합니다. 아, 이십오 년에서 이십팔 년까지는 평균적으로 한 육십팔 척 정도, 어, 나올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올해에 비교해서는 여전히 이제 많은 수치라고 볼 수 있고, 아까 말씀드렸던 과거 평균 수치보다도 조금 더 높아진 그런 수치가 나올 수 있을 겁니다. 어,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 어, 방금 말씀드린 부분 이 십일 페이지에서 이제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보시다시피 어, 미국이 굉장히 절대적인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설계 단계에서 칠십칠 퍼센트 가까이 차지를 하고 있고, 건설 단계 그림 십구 번에서는 약간 줄어드는 것 같이 보이는데 이건 약간 착시 현상입니다. 카타르 비중이 포함이 되어 있어서 그렇고, 카타르를 제외하고 본다고 하면은 여전히 미국이 실질적인 건설 단계에서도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한다라는 점 알 수가 있고요. 그만큼 이, 어, 미국 비중이 중요한데 이 미국이 다시 엘엔지를 재개를 한다라는 점 굉장히 좀 중요하고요. 어, 더더욱 중요한 거는 발주보다도 수주입니다. 사실은, 어, 이천이십사 년에 발주된 칠십오 척의 선박 중에서 중국이 상당히 많은 부분을 수주를 했는데요. 특히 카타르 물량에서 중국이 한 스무 척 이상, 스물여덟 척 정도, 어, 수주를 했는데 실질적으로 한국 조선사의 수주가 그래서 오십 척이 좀 안 되는 수준입니다. 그런데 내년에는 중국이 수주를 할 물량이 없습니다. 그림 이십이 번 보시다시피 현재 중국의 수주 잔고 구십삼 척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거는 중국과 카타르 관련 물량들이고요. 아무 관련이 없는 발주는 그 셀시어스, 주황색 표기한 덴마크 선주 하나뿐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중국은 captive 물량만을 아직까지 좀 수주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내년에는 이렇게 captive로 확보할 수 있는 물량이 굉장히 제한적이다. 미국, 어, 미국향으로 나오는 발주들은 중국이 수주를 하기가 사실상 어렵다라는 점에서 내년에 나올 물량의 대부분은 오히려 한국 조선소로 올 수가 있고, 그렇다고 하면은 실질 수주, 한국 조선소의 엘엔지 실질 수주는 올해보다 오히려 증가를 할 수 있다, 이렇게 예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말씀드리지만 한국 조선소의 매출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엘엔지 운반선의 수주가 올해보다 증가를 하고 전체적인 발주 자체가 감소를 하더라도 실제로 조선사의 수주 잔고를 지킬 수 있는 혹은 그 이상의 수주를 내년에도 충분히 기대를 해볼 수 있다라는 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컨테이너선을 또 보자면 컨테이너선 역시 엘엔지만큼은 아니더라도 충분히 좀 수주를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물론 발주는 줄어들 겁니다. 발주는 이미 공급 과잉이기 때문에 발주량 절대적인 양 자체는 줄어들지만 엘엔지와 비슷하게 한국 조선소의 수주는 오히려 올해보다 좀 늘어날 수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그림 이십육 번 보시면 올해 발주량이 많았지만 사실은 절대적으로 중국이 많이 수주했습니다. 팔십칠 퍼센트 정도, 올해 나온 팔천 티이유 이상 컨테이너의 이백오십 척 중에서 이백이십 척 정도를 중국이 수주를 했고 한국 수주는 한 삼십 척 정도에 그쳤는데 그 영향이 뭐냐? 그림 이십칠 번을 보시면 중국 조선사의 슬롯이 너무 꽉 찼습니다. 꽉 찼다라는 표현으로도 부족하고 과잉으로 채워놨습니다. 이십칠 년, 이십팔 년에 중국이 과거에 오십 척 이하로 했는데 갑자기 백 척 이상을 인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사실은 정상적인 인도가 가능할 것이냐라는 의문이 좀 생기는 부분이고요. 거꾸로 한국 조선사는 엘엔지로 일단 많이 채워놨기 때문에 이십칠 년, 이십팔 년의 슬롯이 아직은 조금 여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나올 수주, 들은 이제 한국 조선사가 오히려 중국보다 좀 우위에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실제로 십일월에 삼성중공업, 삼호, 한진중공업에서 네 척 정도의 엘엔지, 아니, 컨테이너선을 수주를 하면서 실제로 한국의 수주가 다시 좀 재개되는 것을 알렸고요. 향후로 나올 발주들은 한국이 오히려 좀 우세한 부분을 가져갈 수 있다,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림 이십 번을 보시면 전 세계 그 컨테이너선, 어, 제목은 약간 좀 오류가 있습니다. 컨테이너선의 이제 발주 추이인데, 어, 상위권 선사들은 이미 좀 발주를 많이 해놓은 상태고 발주 잔고를 쌓아놨습니다. 근데 좀 하위권 선사, 에이치엠엠 이하로 가는 그런 하위권 선사들은 아직까지 발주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고, 이러한 선사들에서 추가적인 좀 발주가 나올 수 있다. 현재 현금을 많이 쌓아놨는데 에이치엠엠은 뭐 예를 들어서 발주 계획을 발표는 했지만 실제로 아직까지 이어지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 이후로 좀 추가적인 발주를 충분히 기대해 볼 수가 있는 부분이고, 슬롯에 여유가 있는 한국 조선사에서 어, 수주를 역시 할 수 있겠다라고 충분히 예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컨테이너선의 그 금액 또한 굉장히 좀 지금 좋은 부분입니다. 컨테이너선의 선가가 굉장히 많이 올랐고요. 이십사 년에 발주된 그런 발주되고 있는 선가들을 보면은 현재 이십 년에 비교해서는 평균적으로 한 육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어, 전 선종을 통틀어서도 가장 높은 수준의 이런 선가 상승률이고, 어, 지금은 특히 엘엔지 디에프, 메탄올 디에프 이런 이중연료 엔진을 달아서 발주를 해서 일반선보다 가격이 더 비쌉니다. 어, 가장 많이 발주되는 선종 중에 하나인 만 오천 기준으로 했을 때 엘엔지 디에프 컨테이너선은 어, 한 이억 불 정도, 그리고 이만 이천, 이만 사천 티이유까지 가면 오히려 지금 엘엔지 운반선보다 비싼 이억 칠천만 불까지 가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컨테이너선은 암벽 작업 기간이 좀 짧기 때문에 엘엔지선보다 좀 공, 어, 건조 기간이 사, 오 개월 정도 짧고요. 오히려 그래서 조선사의 슬롯을 덜 어, 채워, 잡아먹으면서 매출 기여도는 거의 엘엔지에 육박하는 이제 그런 이제 어떻게 보면 좀 효자 선종이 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컨테이너선의 발주량 자체가 줄더라도 한국 조선사의 실질 수주는 크게 차이 없거나 오히려 상승을 할 가능성도 있고, 매출 기여도 역시 이제 과거의 어느 때보다 지금 이제 좋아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발주량 측면에서는 전체적으로 엘엔지와 이런 컨테이너선에 집중을 해서 좀 보시면 좋되, 엘엔지의 발주 가능성이 특히나 올해보다 이제 수주 가능성이 높을 수 있다라는 점 이제 말씀을 드리고요. 어, 특수선 관련해서 조금 추가적인 말씀을 드리자면은, 특수선은 최근에 좀 이슈가 많이 됐습니다. 이제 주가도 많이 올랐는데 단적으로 말씀드리면은 기대치 자체는 그렇게 좀 높게 보지 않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고요. 왜냐면은 실질적으로 한국 조선사의 이런 특수선 건조 능력과 수리 능력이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생각보다. 그림 오십 번, 오십일 번을 보시면 한화오션이 잠수함을 잘하고 현대중공업이 수상함을 잘하는데요. 이 두 회사의 트랙 레코드, 과거 건조 이력을 봐도 일 년에 한 척이 사실상 어렵습니다.
일 년 혹은 이 년에 한 척, 뭐 많을 때는 한 일 년에 뭐 한 척에서 한 척 반 정도까지 하지만 실질적으로 뭐 일 년에 한 척 정도로 보는 게 타당하다라는 입장이고, 앞으로도 국내 물량이 계속적으로 들어옵니다. 뭐 케이디디엑스도 있고 뭐 후속 물량들, 수리 물량들 계속 있는데 이런 국내 물량을 쳐내면서 이제 해외 물량을 더 채워야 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여력이 많지 않고요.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 MRO 두 척을 수주를 했는데 이게 규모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천억 미만의 이제 규모고 뭐 일 년에 뭐 다섯 개, 여섯 개 정도를 한다라고 쳐도 사실의 매출 기여도 자체는 뭐 엘엔지 운반선 한 척 정도, 그 정도의 약간은 좀 제한적인 뭐 그런 규모이기 때문에 실제로 이제 우리의 기대치보다는 그렇게 크지 않을 수 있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요. 그렇기 때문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한화, 한화그룹에서는 이제 해외 조선소, 미국 조선소의 인수까지도 좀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필리 조선소를 예로 들자면 이 조선소에서는 일단 미국에 있기 때문에, 어, 수주가 실제로 이제 신조선 수주까지도 앞으로 가능할 뭐 그, 그런 거를 예상을 하고 있는데, 실제로 이 조선소가 뭐 일단은 수주 잔고상으로 봐도 일 년에 한 두 척 정도 할 수 있는 조선소고 그렇게까지 여력이 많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당장으로서는 좀 손실을 내고 있는 조선소고요. 그래서 앞으로 기존 수주 잔고를 다 소화하고 신조 함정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시간이 좀 걸릴 거고요. 이제 기존의 이런 손실 부분의 개선이 있기까지는 좀 더 시간이 필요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시장이 기대하는 것보다는 시간이 좀 더 걸릴 수가 있고 기대치만큼은 아닐 수 있다라는 점, 물론 이제 굉장히 좋은 상황이고 미국과 우리나라가 이제 좋은 협력 관계를 유지를 하고 있지만 조금은 기대치를 낮추는 게 좋겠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제목 두 발 남았다 해서 이제 첫 번째 엘엔지 말씀드렸고, 나머지 사실은 더 중요할 수도 있는 실적입니다. 실적으로 앞으로 조선사 주가를 좀 더 지탱을 할 수 있다라고 보는 점은 결국은 추정치의 보수성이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무슨 얘기냐? 지금 추정치, 시장에서 추정하고 있는 시, 어, 조선사의 실적 추정치가 굉장히 좀 보수적이다라는 겁니다. 이십사 년에 대표 회사인 현대중공업을 예로 들면은 영업이익 추정치가 한 사 퍼센트 선이고 이 년 뒤인 이천이십육 년에는 한 구 퍼센트 정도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머물러 있다라는 표현을 했는데요. 지금 일 분기, 이제 그림 육십이 번 보시면 일 분기와 이 분기에 인도되고 있는 호선들의 수주 시점을 보면 아직까지도 대부분 이천이십일 년에 머물러 있고요. 이제서야 조금 이십이 년에 수주한 선박들이 조금씩 인도가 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런데 지금 선가를 보면은, 어, 거꾸로 보면은, 어, 이십육 년에 인도될 선박들은 올해 수주하고 있는 선박들이 조금씩 이제 인도가 될 텐데 선가 차이를 이제 보겠습니다. 그림 육십사 번을 보시면 이십이 년 초, 이십이 년 일월부터 현재까지의 선가 상승률을 보면 평균적으로 선가 지수상으로 한 이십칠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고 엘엔지가 이십오 퍼센트 정도, 그리고 가장 많은 컨테이너선은 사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근데 이것들이 인도가 될 이십육 년, 이십칠 년의 실적 추정치가 아직까지 한 구 퍼센트, 그러니까 지금하고 선가 차이는 이십 퍼센트 이상 나게 되는데 어, 영업이익률의 추정치는 한 불과 오 퍼센트밖에 차이가 나지 않는다. 너무나도 좀 보수적으로 보고 있다라는 생각이고요. 물론 원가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원가 말씀을 드리겠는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원가 상승분이 그렇게 크지 않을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원가 중에서 자재비 중에서 중요한 후판을 보면은 후판가 상반기에 하락해서 이제 협상이 마무리가 됐고 하반기 지금 협상 중이지만 상승할 가능성 거의 없다라고 봅니다. 오히려 하락의 가능성이 더 크면 컸지 최소한 플랫 혹은 이제 하락할 거라고 예측이 되고 있고요. 중국발로 지금 후판 가격이 많이 하락을 했는데 앞으로도 상승의 가능성은 크지 않습니다. 중국의 뭐 경기부양책을 쓰고 열심히 이제 부양에 노력을 하고 있지만 이제 특히나 부동산, 이제 이선 도시 이하의 부동산 경기가 완전히 상승하지 않는 이상 어, 굉장히 이제 후판 가격의 상승 가능성은 작다라고 보고 있고요. 원자재 지수 또한 지금 뭐 금리 하락기, 이제 경기 하강 국면에서 원자재 지수 또한 원자재들 다른 가격이 높아질 가능성은 그렇게 크지 않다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원가 중에 인건비입니다. 인건비가 사실은 지난 한 이 년 동안 더 중요했습니다. 자재비보다도 더 중요했고, 인건비가 중요했다라는 점, 이제 사람이 많아서 나온 인건비가 아니고요. 거꾸로 사람이 모자라서 나온 인건비 관련 비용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조선사들의 표현을 따르자면 공정 만회 비용이고요. 사람이 모자라서 협력사, 그러니까 사회 협력사로 물가, 물량을 배분하고 거기에 따른 지원금, 빨리 해달라고 지원금을 주고 단가를 올려주고 이런 것들로 인한 추가 비용들이 많이 들었습니다. 작년 사 분기까지만 하더라도 뭐 회사별로 좀 차이는 있지만 한화오션을 예로 들면 천억 이상 이런 비용이 들었고 올해 일 분기까지도 일부 발생을 했는데 올해 들어서 이런 공정 만회 비용이 사실상 거의 사라졌습니다. 어, 공정이 궤도에 오르고 이제 작년에 채용한 외국 인력들이 어, 공정에 투입이 되면서 어, 이런 부분들 많이 정상화가 됐고 지금 이 분기, 삼 분기에 들어서는 한화오션 일부를 제외하고 다른 조선사들에서는 거의 이런 비용이 발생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내년부터도 이런 공정이 정상화된 이상 어, 이런 비용의 발생 가능성이 굉장히 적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인력 관련해서 상승할 부분은 통상적으로 매년 임단협을 통해서 인상을 하는 뭐 물가 상승률 정도, 뭐 그 정도의 굉장히 좀 제한적인 상승만 예상이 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다시 돌아가서 어 이제 선가 상승의 그런 비율, 그리고 우리가 추정하고 있는 이런 영업이익률의 상승치를 본다라고 하면 앞으로 사 분기 이후로의 실적은 실제로 시장이 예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 이게 뭐 어느 순간 이제 갭이 좁혀지면서 맞물리겠지만 아직까지 특히 사 분기, 최소한 내년 한 상반기 정도까지는 시장의 예상보다 실적이 좀 높아지면서 어 조선사의 주가를 좀 지탱할 가능성이 크다라는 점 이제 말씀을 드리겠고요. 예, 여기까지 좀 어, 다시 말씀드리지만 엘엔지의 발주 상승 가능성 그리고 실적 추정치의 보수성으로 인해서 현재 지금 많이 빠져있는 조선사 주가 어, 좀 펀더멘탈하게는 아직까지 좀 여력이 충분히 이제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지금의 좀 불안정한 이제 정치적 상황 그런 것들을 감안을 해서도 사실은 수출 산업인 조선업에는 크게 타격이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조선 산업 좀 비중 확대를 좀 추천을 드리는 바입니다. 예, 여기까지 이천이십오 년 전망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